오늘은 향긋한 오이를 준비했다. 오이로 무덥고 지친 여름을 한방에 해결할 수 있는 시원한 오이 요리법 가져왔다. 오이 7개는 길게 4등분 후 반을 자르고 다시 반을 잘라 큰 볼에 담고 천일염 2스푼을 두르고 골고루 섞어 절여주고 중간에 2번 정도 뒤집어줬다. 은은한 매콤함 쪽파 반단은 뿌리가 굵은 것은 반을 가르고 정리해서 5cm 길이 정도로 잘라서 준비하고, 달달한 알배추 한 주먹 크기는 큰 잎들은 1.5cm 넓이로 어서 썰고 작은 잎은 한 장씩 뜯어서 담기. 칼칼함과 깔끔함 더해줄 청양고추 3개는 자로 칼집 넣고 준비했다. 그 다음 물김치 국물 만들기. 시원함 더하는 무 한 주먹 크기 듬성듬성 작게 잘라서 담고, 양파 작은 거 한 개도 작게 잘라 담기. 빠지면 섭섭한 통마늘 5개도 작게 잘라주고 상큼한 단맛을 더해줄 사과 1개도 작게 잘라서 담았다. 블렌더 용량에 따라 넣어주고 물 450ml 나누어 넣으면서 곱게 갈아 다른 그릇에 담고, 마지막에 풀을 쓰지 않고 간편하게 밥 크게 한 스푼 넣고 물 약간 넣고 곱게 갈아서 같이 담았다. 김치통을 준비해서 배보자기에 갈은 양념을 넣고 꾹꾹 주물러서 국물을 알뜰하게 짜내고 생수 3리터 넣고 다시 한번 간장념을 넣고 물속에서 주물르면서 국물을 아낌없이 마지막 한 방울까지 짜냈다. 밑간은 감칠맛 국간장 3스푼, 소금 6스푼, 설탕 3스푼 넣고 골고루 섞어주고 절여진 오이는 국물까지 모두 넣고 쪽파, 알배추, 청양고추 넣고 골고루 한번 뒤집어준 후 뚜껑 덮고 실온에서 이틀 정도 숙성시킨 후 익으면 냉장 보관.
아삭아삭 식감 좋고 시원한 오이 청량감에 몸을 깨우고 시원 깔끔해서 계속 먹게 되는 국물은 지친 입맛을 깨워줬다. 오이 백김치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맛있다.